자, 안녕하십니까, 살이쓰마입니다. 요즘 무름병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무름병 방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걸 몰라서 무름병 방제에 실패하는 겁니다. 자, 우선 온도가 올라가면요, 배추는 약해지고 세균은 강해집니다. 가을철에 온도가 25도 이상 유지가 될 때 배추의 방어체계는 무너지고요, 세균이 식물세포의 펙틴을 무너뜨리는 효소 활동은 엄청나게 활성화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광합성 부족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잖아요. 비가 자주 오게 되면 광합성량이 부족해집니다. 토양이 과습하게 되면 뿌리에서 호흡도 못하게 돼요. 그럼 사람으로 치면 밥도 못 먹고 숨도 못 쉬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몸의 면역력은 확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은 햇빛을 못 받으면 햇빛을 찾아갈 수 있잖아요. 식물은 고정돼 있죠. 햇빛을 보기 위해서 웃자람 도장을 하게 됩니다. 키만 크게 돼요. 그렇게 되면 조직이 더 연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무름병 기운의 침투가 더 쉽게 되는 거죠. 그게 무름병을 일으키는 가장 큰 요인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자, 그리고 무름병이 오는 양상이 두 가지입니다. 내부 감염과 외부 감염이 있어요. 외부의 상처를 통해서 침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예 뿌리 쪽에서 감염이 시작이 돼서 이게 물관을 타고 올라와서 뿌리와 줄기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완전히 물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내부에 발병하는 무름병은 아예 약으로도 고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뿌리에 상처가 나지 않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여러 가지 해충들을 방지해 줘야 되겠죠. 자, 다음은 이 무름병을 방지하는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한 가지입니다. 이제는 배추를 늦게 심으십시오. 가을철 고온 현상은 일상화됐어요. 앞으로도 계속 가을은 더울 겁니다. 배추는 혼행성입니다. 서늘한 기온을 좋아합니다. 남들보다 조금 늦게 심으시면 이런 무름병을 훨씬 적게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배추에 상처가 안 나게 해야 됩니다. 배추가 어떤 식으로 상처가 납니까? 자, 제일 흔한 거는 뿌리 쪽에 벌레들이 상처가 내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빗물에 흙이 튀어 올라오면 배추 조직에 닿으면서 상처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상처들이 나지 않도록 심기 전에 토양 살충제를 사용하셔서 지하부에 벌레들이 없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정말 중요한 거, 이 무름병은 토양전염병입니다. 포자나 균사로 이렇게 옮기는 그런 병이 아니에요. 날아오지 않아요. 땅에 있단 말입니다. 흙에 있어요. 그러면 약을 칠 때 어디에 쳐야 될까요? 물론 잎에다가도 쳐야 되겠지만 토양 전염병이니까 병균이 서식하는 토양에다가 약을 처리를 해야 돼요. 배추가 심어져 있는 주변에 노출된 토양이 있다라고 하면 그쪽에도 약을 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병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방어벽을 강하게 만들 필요가 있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칼슘입니다. 칼슘을 쓰게 되면 세포벽이 강화됩니다. 배추 속에 잎 끝이 물러 들어가는 꿀통 배추, 칼슘 결핍 현상도 막을 수가 있어요. 자, 이 무름병 약을 사용할 때는요, 칼슘을 공식처럼 그냥 따라 넣으셔야 돼요. 병을 완화시키거나 예방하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 이 세균들은요, 특수한 신호 분자를 내뿜어서 주변에 있는 세균의 밀도를 감지를 해요. 그래서 많이 모였다고 생각이 되면 이제 한번 병을 일으켜 보자, 이렇게 해서 배추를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걸 거꾸로 생각해 보면 모이면 얘들이 무섭지만 흩어져 있고 숫자가 많지 않다면 별거 아니라는 겁니다. 걸리기 전에 토양에 예방적으로 주기적으로 살포를 해주게 되면 병원균의 밀도가 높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균이 있다고 하더라도 발병을 안 하게 돼요. 예방적 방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예방적 방제는 토양에다가 살포를 해주는 것이 유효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강력 추천하는 거 있습니다. 이런 식물들은요, 그런 병에 대해서 자기를 방어하는 저항성을 원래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걸 꺼내지 못할 뿐이죠. 헐크 아시죠? 헐크가 화가 나면 엄청나게 힘이 세고 강해지죠. 그런데 우리는 배추를 이 헐크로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드느냐? 여러분, 비온이라는 약이 있거든요. 아시벤졸라 에스메틸이라는 약인데, 이 비온이라는 약은요, 병원균을 죽이진 못해요. 세균을 죽이는 약이 아니에요. 근데 이 약을 배추에다 뿌리면 배추가 원래 가지고 있던 세균을 이길 수 있는 병저항성이 극대화됩니다. 심지어 일부에 뿌려도 전신에 그런 저항성이 발현이 됩니다. 아예 병이 안 걸리도록 도와줘요. 고온 다습한 날씨에서 세균의 밀도와 활동성이 극도로 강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속 비가 왔고 일조량이 부족하고 과습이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식물 전체가 굉장히 쇠약해져 있죠. 그렇게 되면 식물이 가진 면역체계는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방법들을 동원해서 배추 무름병을 잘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이쓰마였습니다.